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직장인 연차의 하루를 좀 영상으로 기록 남겨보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고 전 지금 헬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유산소 하고 나가려고. 아, 샤워하고 나오니까 너무 기분 좋은데? 약간 이렇게 오버해줘야 되거든요 또. 아직 헬스 2주밖에 안 됐거든요. <laughs> 너무 힘드니까 그런 무게를 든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요. 와, 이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또 관련된 거 막 사는 거 알죠? 근데 얘 맛있더라고요. 다른 단백질 주스 같은 거, 프로틴 주스는 좀 약간 역한데 <laughs> 얘는 맛있고 다 맛있어. 달달해. 여기는 단백질이 10g. 근데 이게 단백질뿐만 아니라 진짜 골고루 막 다 들어가 있어요. 이제 지금 몇 시지? 잠시만요. 지금이 10시 33분이구나. 나 45분에 나가야 돼. 아, 패드 안 발랐다. 아니, 오늘은 패스. 아, 시원해. 아, 근데 이게 진짜 좋다니까. 요거 어성초 거 있잖아요. 어성초 히알루론 soothing 앰플. 요거 진짜 좋아요. 막 그 쿨링감. 근데 겨울에는 딴 제품 쓰다가 여름 되면 요거 딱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딱 그 열, 제 몸에 열이 많은데 그거 다 잡아줘가지고 요건 딱 좋아요. 생긴 색깔도 완전 파랑색. 딱 시원해 보이죠? 음악학원이 저기 도봉산 쪽에 있어가지고 또 열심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아직 덜 끝났지. 그래도 전시도 보러 가고 사람 많은데 갈 거니까 피부 정돈을 좀 하려고요. 진짜 찐텐! 광고도 받았었지만 이거 진짜 쓰는 거거든요, 원래. 어디 갈 때는 이렇게 대충 발라줘요. 요즘은 그냥 막 찍어 발라. 옛날에는 여기 바르면 그래도 셔츠 깃에 묻거나 그런 거 신경 썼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안 묻더라고. 그래서 그냥 막 발라요. 월요일 연차도 좋긴 하지만 금요일 연차는 약간 여행 느낌이야. 그리고 어제 올리브영 세일이었잖아요. 그로우어스 제품들 조금 더 사고 sea salt 이거 샤워 스크럽 이거 하고 나면 몸 되게 부들부들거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나는 회사에 바꿀 거고 하나는 또 집에 쓰고 있어요. 여드름 패치, 저 여드름 패치 이거 써요. 아크네스? 응. 요게 착 달라붙고 좋더라고요, 저는. 그다음에 그리고 단백질들도 다 반값 하길래 그냥 사봤어요. 어제 시원한 물 말고 미지근한 물 넣어서 그런지 약간 역하더라고요. 다시 나중에 우유 넣어가지고 먹어봐야겠다. 그 다음에 요거 팩들, 이거 하나에 다 980원 밖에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쟁여놨습니다. 짠! 요거 하나 딱 남았더라고요. 사봤어요. 그래서 착착 착착. 아, 근데 제가 씻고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옷을 바로 입어서 그런지 몸에 열이 계속 나서 땀이 계속 나네. 이 열을 빼는 방법은 또 없을까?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창포원 여기 너무 좋다.
출입문 열었습니다.
천천히 멀어져줘요 내게서.
와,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짠. 오늘 수업 대성공. 쌤이 칭찬도 많이 해주셨어요. 아, 강남구청역에 내려가지고 청담 맥도날드까지 걸어왔거든요. 제가 옛날에 회사가 그 가운데에 있어서 재밌게 걸어왔어요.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아, 뭔가 시원한 것 같다가도 덥고 시원한 것 같다가도 덥고. 여기 누베이스라는 신사동에 있는 그런 포켓집? 누나 5분 뒤에 온다고 해서 그냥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Hi.
Hi.
저희 오늘 약간 갓생 컨셉이거든요.
왜?
운동하고 만나는.
짜증나.
운동하고.
토마토 시럽 안 보이네? 먹어보자. 이상하다. 이거 무슨 감성이야?
<laughs> 여름.
아, 여름, 와, 여름이다.
<laughs> 시원하잖아.
아니야. 이건 뭐야? 스티커야?
여기 꿈이라고 이렇게. 제가 친구한테 주소를 잘못 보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34-로 보내야 되는데, 근데 새벽부터 비 온다고 했는데 벌써 지금 비가 와요. 그래서 친구가 가져오는 차 타고 빗길 드라이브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차인 것 같은데?
Hey girl, hi.
아니, 집 주소를 김준수 노래로 준비했어요.
<laughs>
어떠세요?
오늘 나 들었잖아. 선생님이 나 목소리 시아준수 같대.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야, 54분 걸린대.
와, 크게 들려줄게.
네. 오!
속절없다는 그래 뜻을 아십니까?
어?
난 그렇게 뒷모습 바라봤네.
괜찮은데? 바라봤네.
고요하게 천천히 멀어져줘요 내게서.
천천히 멀어져줘요. 내게서.
요까지.
뒤에는 뭔데?
<laughs> 뒤 천천히.
고속도로랑 뭐가 다른겨 이거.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은 나의 운전 실력. 뭐랄까 이렇게 가끔씩 창문도 이렇게 내려보면서 약간의 낭만도 즐기면서.
비 들어온다 올려.
Pretty girl, pretty girl,
Pretty girl, pretty girl, hurry, Venus, Venus.
hurricane Venus.
야, 여기 10분에 400원이래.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진짜.
야, 빨리 먹자, 빨리.
야, 너무 야, 아 추워.
야, 날씨 완전 겨울인데?
아 추워.
<laughs> 야, 냄새 맡아. 야, 여기 서울 맞냐?
야, 근데 여기 진짜
민아, 이 자유를 느껴봐.
라면?
야, 라면 먹을래?
야, 라면 먹자.
야, 라면 먹자.
야, 라면 먹자.
우리 오늘 운동했잖아.
저 헬스장 방금 다녀왔고요. 씻지도 않고 왔는데 일단 이거 보고 라면 먹을까요?
아, 보고 라면 먹자. 야, 이렇게, 야, 이거 봐. 되게 멋있는 각도지 않냐?
맞아. 와, 쩐다, 쩐다, 쩐다. 운치 쩔죠? 어때요, 어때요?
아니, 근데 사진 멋있거든?
어.
사진 멋있는데 우리 집 앞에 가락공원이라고 있어.
어쩌라고.
거기서 찍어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긴 해.
지금 이거 쳐가지고 내가.
나 근데 아까 그 우리 라면 얘기하고 나서부터는 라면 생각밖에 안 나.
응. 야, 라면 먹으러 가자.
아, 하라라라라라라라라.
지린다, 지렸어? 응? 응? 응.
딴 거? 무슨 아이스크림?
응.
<laughs>
너 돈 없잖아.
아니, 준다고. 왜?
존맛탱.
존마탱?
응.
짠. 드라이브 갔다 왔고, 친구 운전하고 있는데 막 발라드 틀어놓으니까 막 너무 잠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자다가 나 안 잤어. 또 자다가 나 안 잤어. 좀 미안하네요.
얼른 씻고 바로 자보려고요. 왜냐하면 내일 또 결혼식 가야 되거든요. 아침 일찍. 그래서 결혼식 복장 꺼내놓고 세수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아침 일찍부터 시작된 저희 연차의 하루 어땠나요? 되게 알찼지 않나요? 저도 되게 뿌듯한 하루예요. 이런 식으로 제 하루를 기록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바이.